여러분이 가장 두려워하는 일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다면 어떨까요? 갑작스레 세상을 떠난다면 가족들이 여러분 없이 어떻게 살아갈지 떠오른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여러분이 준비하지 않은 채 떠난다면, 사랑하는 사람들이 혼란과 슬픔 속에 남겨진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잃게 될까요? 그저 후회와 미련만 남을지도 모릅니다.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서 언제든 현실이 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이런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세상을 떠나기 전에 반드시 정리해야 할 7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며 여러분은 감동과 위로를 느끼실 겁니다. 동시에 가족을 위해 준비해야 할 것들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내가 갑자기 세상을 떠난다면 가족들이 힘들지 않도록 지금 준비해야 합니다. 먼저 일상에서 겪은 한 가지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지난 가을, 민호 씨는 갑작스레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병원에 누워 며칠간 의식을 잃었습니다. 그때 아내 은주 씨는 큰 충격 속에 민호 씨의 통장 비밀번호도 모른 채 병원비를 걱정해야 했습니다. 아이들은 아빠가 깨어나길 기다리며 집에서 울기만 했죠. 민호 씨는 깨어난 뒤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준비를 전혀 안 한 탓에 가족이 더 힘들었다는 걸요. 그 후 민호 씨는 중요한 정보를 정리하고 가족에게 말해줬습니다. 그 일이 없었다면 아직도 모르고 지냈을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여러분도 민호 씨처럼 갑작스런 상황을 상상해 본 적 있나요? 아니면 은주 씨처럼 준비 없는 가족의 마음을 떠올린 적 있나요? 우리는 매일 바빠서 이런 준비를 미룹니다. 하지만 민호 씨의 사연은 지금이 아니면 너무 늦을 수도 있다는 경고입니다. 이런 순간을 떠올릴 때마다 생각나는 말이 있습니다. 공자가 남긴 이 말입니다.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후회만 남는다. 민호 씨는 준비 부족으로 가족을 힘들게 했고 그 후회는 깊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격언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족을 위한 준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줍니다. 지금 정리하지 않으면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이런 사연을 시작으로 세상을 떠나기 전에 정리해야 할 7가지를 구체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각각은 여러분의 일상과 맞닿아 있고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은 편안함과 깨달음을 얻으실 겁니다. 민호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첫 번째 준비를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가족을 위해 무엇을 남길지 함께 고민해 보세요. 우리는 일상에서 가족과 함께 살며 작은 것들이 중요하다는 걸 잊곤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를 감동적인 이야기로 나눠보겠습니다. 지난 겨울, 은영 씨는 아버지 민석 씨를 갑작스레 잃었습니다. 민석 씨는 건강했지만 심장마비로 눈 깜짝할 사이에 떠났습니다. 은영 씨는 슬픔 속에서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하다 큰 혼란을 겪었습니다. 통장과 카드 비밀번호를 몰랐고 어디에 돈이 있는지도 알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빠가 다 알아서 했는데라며 눈물만 흘렸습니다. 은영 씨는 몇 달간 은행을 오가며 겨우 돈을 찾았지만 그 과정에서 가족은 지쳤습니다. 민석 씨가 미리 정리해뒀다면 그 고통은 덜했을 겁니다. 이런 사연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첫 번째 준비는 재정정보를 정리하세요. 민석 씨는 가족에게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고 은영 씨는 아버지의 죽음 뒤에 더 큰 부담을 안았습니다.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가족이 살아갈 기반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갑자기 떠난다면 가족이 여러분의 돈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은영 씨는 아버지의 서랍을 뒤지며 낡은 통장만 손에 쥐었습니다. 어머니는 멍하니 앉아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물었죠. 그 모습에 은영 씨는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반면 민석 씨가 비밀번호와 계좌를 적어뒀다면 가족은 슬픔에만 집중할 수 있었을 겁니다. 이 준비는 간단합니다. 통장, 카드, 비밀번호를 한 곳에 적고 가족에게 알려주세요. 은영 씨는 그 일을 겪은 뒤 자신의 재정 정보를 정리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가족이 모를 정보를 떠올리나요? 그렇다면 지금 작은 노트를 꺼내 적어보세요. 맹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족을 위한 준비는 사랑의 증거다. 민석 씨는 사랑했지만 준비 부족으로 가족을 힘들게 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세상을 떠난 뒤에도 가족을 지키는 첫걸음을 알려줍니다. 여러분도 이 지혜를 새겨보세요. 이 사연을 들으며 어떤 감정이 드셨나요? 은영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깊은 공감을 줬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준비를 또 다른 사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어지는 이야기로 더 큰 깨달음을 나눠보겠습니다. 세상을 떠나기 전에 정리해야 할 것들은 가족의 마음까지 챙겨야 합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를 감동적인 사례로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몰입하며 삶의 소중함을 느끼기를 바랍니다. 지난 여름 수진 씨는 어머니 은희 씨를 잃었습니다. 은희 씨는 암으로 오래 투병했고 가족은 그 끝을 준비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진 씨는 장례를 치른 뒤 어머니의 소지품을 정리하며 눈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남긴 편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수진 씨는 엄마가 나한테 뭐라고 하고 싶었을까라는 생각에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은희 씨가 생전에 편지를 남겼다면 수진 씨는 그 빈자리를 덜 아파했을 겁니다. 이런 사람 여러분도 떠오르나요? 두 번째 준비는 가족에게 편지를 남기세요. 은희 씨는 말하지 못한 마음을 끝내 전하지 못했습니다. 편지는 돈보다 더 큰 위로가 됩니다. 가족에게 남는 마지막 목소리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갑자기 떠난다면 가족이 여러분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수진 씨는 어머니의 옷을 정리하며 주머니에서 나온 낡은 영수증만 쥐고 울었습니다. 사랑한다는 한마디가 없어 그 빈 공간은 더 컸습니다. 반면 은희 씨가 편지를 남겼다면 수진 씨는 그걸 읽으며 위로받았을 겁니다. 이 준비는 따뜻합니다. 가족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적고 안전한 곳에 보관하세요. 수진 씨는 그 일을 겪은 뒤 자신의 아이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가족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 펜을 들어보세요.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하지 않은 마음은 영원히 묻힌다. 은희 씨의 마음은 묻혔고 수진 씨는 그걸 찾지 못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철학이 아닙니다. 세상을 떠난 뒤에도 가족에게 사랑을 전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여러분도 이 지혜를 실천해 보세요. 이 사연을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수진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준비를 구체적인 방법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이어지는 이야기로 더 실질적인 통찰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철학자와 사연을 통해 가족을 위한 실질적인 준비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삶의 마지막을 정리하는 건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를 감동과 통찰로 나눠보겠습니다. 지난 봄, 태영 씨는 갑작스레 아버지 민규 씨를 잃었습니다. 민규 씨는 건강했지만 뇌졸중으로 쓰러져 떠났습니다. 태영 씨는 장례를 치르며 아버지의 집을 정리하다 큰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민규 씨가 생전에 빌린 돈과 보증을 선 사실을 가족이 전혀 몰랐던 겁니다. 채권자들이 찾아와 빚을 갚으라고 요구했고 태영 씨는 혼란 속에서 몇 달을 보냈습니다. 민규 씨가 미리 정리해뒀다면 가족은 그런 부담을 안지 않았을 겁니다. 이 사연 여러분에게 어떤 울림을 주나요? 세 번째 준비는 빚과 보증을 정리하세요. 민규 씨는 가족에게 말하지 않았고 태영 씨는 아버지의 죽음 뒤에 더 큰 짐을 졌습니다. 빚은 돈 이상의 고통을 남깁니다. 가족의 삶을 흔드는 부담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갑자기 떠난다면 가족이 여러분의 빚을 알게 된다면 어떨까요? 태영 씨는 낯선 이들의 전화를 받으며 아빠가 왜 그랬을까라며 눈물 지었습니다. 어머니는 멍하니 앉아 이제 어떡하냐고 되뇌었죠. 그 모습에 태영 씨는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반면 민규 씨가 빚을 정리하거나 말해줬다면 가족은 슬픔만으로도 충분히 힘들었을 겁니다. 이 준비는 중요합니다. 빚이 있다면 갚거나 최소한 가족에게 알려주세요. 태영 씨는 그 일을 겪은 뒤 자신의 재정을 점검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정리하지 않은 빚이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 가족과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칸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책임은 자유의 증거다. 민규 씨는 책임을 다하지 않았고 태영 씨에게 부담을 남겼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철학이 아닙니다. 세상을 떠난 뒤에도 가족을 보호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여러분도 이 책임을 다해보세요. 이 사연을 들으며 어떤 감정이 드셨나요? 태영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용한 경고가 됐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네 번째 준비를 사례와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네 번째 준비를 사례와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가족을 위해 정리해야 할 것들은 삶의 흔적까지 포함합니다. 철학자의 지혜와 감동적인 사례로 현명한 준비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공감하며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난 가을, 지훈 씨는 어머니 은미 씨를 잃었습니다. 은미 씨는 오랜 투병 끝에 떠났고 지훈 씨는 슬픔 속에서 집을 정리했습니다. 그런데 방 한구석에 쌓인 물건들이 가족을 더 힘들게 했습니다. 오래된 옷과 잡동사니, 쓸모없는 가구들이 가득했죠. 지훈 씨는 엄마가 왜 이걸 버리지 않았을까라며 며칠간 물건을 치웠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친 지훈 씨는 어머니의 죽음보다 정리하는 게 더 힘들었습니다. 은미 씨가 미리 정리해뒀다면 가족은 추억만 간직했을 겁니다. 이 사연 여러분에게 어떤 생각을 주나요? 네 번째 준비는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세요. 은미 씨는 물건을 쌓아뒀고 지훈 씨는 그 짐을 떠안았습니다. 물건은 단순한 소유가 아닙니다. 가족에게 남는 부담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갑자기 떠난다면 가족이 여러분의 물건을 어떻게 할까요? 지훈 씨는 어머니의 방에서 낡은 옷가지와 먼지 쌓인 상자를 옮겼습니다. 그 무게는 손보다 마음을 더 눌렀습니다. 가을 햇살이 창으로 들어왔지만 지훈 씨는 그걸 느낄 여유도 없었죠. 반면 은미 씨가 물건을 정리해뒀다면 지훈 씨는 어머니의 사진만 보며 울 수 있었을 겁니다. 이 준비는 간단합니다. 쓸모없는 물건을 버리고 정리된 공간을 남겨주세요. 지훈 씨는 그 일을 겪은 뒤 자신의 집을 정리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버리지 않은 물건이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 하나씩 치워보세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순함은 삶의 미덕이다. 은미 씨의 복잡한 물건은 지훈 씨를 힘들게 했고 단순함이 필요했음을 보여줍니다. 이 말은 단순한 철학이 아닙니다. 세상을 떠난 뒤에도 가족에게 가벼운 삶을 남기는 법을 알려줍니다.
여러분도 이 단순함을 실천해 보세요. 이 사연을 들으며 어떤 감정이 드셨나요? 지훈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따뜻한 깨달음을 줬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다섯 번째 준비를 사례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가족을 위한 준비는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생각해야 합니다. 철학자의 조언과 구체적인 사례로 현명한 대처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공감하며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난 겨울 연주 씨는 아버지 태호 씨를 잃었습니다. 태호 씨는 갑작스런 심장마비로 떠났고 연주 씨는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태호 씨가 생전에 장례 계획을 말하지 않았던 겁니다. 연주 씨는 아빠가 원했을까라는 고민 속에 장례식을 대충 치렀습니다. 나중에 어머니가 아빠는 화장을 원했어라고 했지만 이미 매장한 뒤였습니다. 연주 씨는 그 선택이 아버지의 뜻과 달랐을까 고민하며 눈물 지었습니다. 이 사연 여러분에게 어떤 울림을 주나요? 다섯 번째 준비는 장례 계획을 남기세요. 태호 씨는 말하지 않았고 연주 씨는 아버지의 뜻을 몰라 괴로웠습니다. 장례는 단순한 의식이 아닙니다. 가족에게 남는 마지막 기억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갑자기 떠난다면 가족이 여러분의 뜻을 알 수 있을까요? 연주 씨는 장례식장에서 아버지의 사진을 보며 망설였습니다. 어머니는 아빠가 뭐라 했을까라며 한숨만 쉬었죠. 그 혼란 속에서 연주 씨는 죄책감을 안았습니다. 반면 태호 씨가 계획을 남겼다면 가족은 그의 뜻을 따르며 마음을 다잡았을 겁니다. 이 준비는 따뜻합니다. 장례 방식을 적고 가족에게 알려주세요. 연주 씨는 그 일을 겪은 뒤 자신의 계획을 썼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장례에 대한 생각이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 가족과 나눠보세요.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자만이 삶을 안다. 태호 씨는 준비하지 않았고 연주 씨는 그 빈자리를 아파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철학이 아닙니다. 세상을 떠난 뒤에도 가족에게 명확한 길을 남기는 법을 알려줍니다. 여러분도 이 지혜를 실천해 보세요. 이 사연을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연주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용한 통찰을 줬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여섯 번째 준비를 사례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준비를 함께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세상을 떠나기 전에 해야 할 일들을 모두 되짚어 보겠습니다. 철학자의 지혜와 사례로 가족을 위한 마지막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감동과 위로를 느끼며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수영 씨는 남편 민재 씨를 잃었습니다. 민재 씨는 갑작스레 떠났고 수영 씨는 그의 디지털 기록을 정리하며 혼란을 겪었습니다.
이메일, SNS, 휴대폰 비밀번호를 몰랐고 중요한 연락처도 찾지 못했습니다. 수영 씨는 이걸 어떻게 하냐라며 빈 화면을 보며 울었습니다. 민재 씨가 미리 정리해뒀다면 수영 씨는 그 부담을 덜었을 겁니다. 여섯 번째 준비는 디지털 기록을 정리하세요. 민재 씨는 말하지 않았고 수영 씨는 남편의 흔적을 찾지 못해 괴로웠습니다. 디지털은 단순한 데이터가 아닙니다. 가족에게 남는 연결고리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갑자기 떠난다면 가족이 여러분의 디지털 삶을 알 수 있을까요? 수영 씨는 민재 씨의 휴대폰을 켰지만 비밀번호를 몰라 멍하니 앉았습니다. 그 화면 뒤에 중요한 정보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반면 민재 씨가 비밀번호를 남겼다면 수영 씨는 필요한 연락을 했을 겁니다. 이 준비는 간단합니다. 비밀번호와 계정을 적고 가족에게 알려주세요. 다음으로 지연 씨는 아버지 태수 씨를 잃었습니다. 태수 씨는 갑작스레 떠났고 지연 씨는 그의 뜻을 알 길이 없었습니다. 유언장이 없어 재산 분배로 가족이 다퉜습니다. 지연 씨는 아빠가 뭐라 했을까라며 밤마다 고민했습니다. 태수 씨가 유언장을 남겼다면 가족은 갈등 없이 따랐을 겁니다. 일곱 번째 준비는 유언장을 작성하세요. 태수 씨는 준비하지 않았고 지연 씨는 가족의 다툼을 보며 아파했습니다. 유언장은 단순한 문서가 아닙니다. 가족의 화합을 지키는 약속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떠난 뒤 가족이 여러분의 뜻을 따를 수 있을까요? 지연 씨는 아버지의 책상에서 빈 종이만 찾았습니다. 그 빈 공간은 가족의 갈등을 키웠습니다. 반면 태수 씨가 유언장을 썼다면 지연 씨는 슬픔만으로 충분했을 겁니다. 이 준비는 따뜻합니다. 유언장을 쓰고 안전한 곳에 보관하세요. 이제 오늘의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재정정보를 정리하세요. 둘째, 편지를 남기세요. 셋째, 빚과 보증을 정리하세요. 넷째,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세요. 다섯째, 장래 계획을 남기세요. 여섯째, 디지털 기록을 정리하세요. 일곱째, 유언장을 작성하세요. 이 7가지를 준비하면 가족은 여러분을 떠나보내며 위로받을 겁니다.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준비된 자의 시작이다. 위 사례의 주인공들은 준비 부족으로 가족을 아프게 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가족을 위해 지금 준비해야 함을 알려줍니다. 여러분도 이 7가지를 실천해보세요. 이 방송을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가족에게 무엇을 남기고 싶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그 경험이 다른 이들에게도 힘이 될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한국의 따뜻한 밥상처럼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다룹니다. 가을 바람 같은 이야기가 될 테니 많이 기다려주세요. 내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